안녕하세요. 짬누나입니다. 육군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시월 입영 추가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요, 모집 공고가 나오면 이 모집 공고가 어떤 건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잘 아셔야 됩니다. 육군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은요, 직계존속, 형제자매, 외조부 이런 분들이 복무한 부대에서 군 복무를 하고자 할 때 지원하는 제도예요. 그러면 그 외 분들은 될까요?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요, 복무 지역도요, 강원도 또는 경기도 일원인데요. 이 경우에도 보면 대부분 전방에 있는 부대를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복무 분야도 지금 특기 병과가 조금 힘든 그런 병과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복무 제도는 조금 신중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모집 일정을 보시면요, 시월 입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획된 인원이 칠십 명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는, 어, 내 형제 자매, 부모님, 예, 근무하셨던 데 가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모집 일정을 잘 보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요, 지원 자격을 잘 보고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육해 공군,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분들은요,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이걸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접수 취소 후 가능합니다. 유의사항 잘 보시고요. 준비할 건 준비하시고, 그 다음에, 어, 이 신병교육 후 사단, 여단까지 배치되는데요. 같은 중대는 부대의 소유의 특기가 있어야 배치가 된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똑같은 부대에 똑같은 중대까지는 조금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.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은요, 이십이 년 칠월 입영 대상자부터 지작사 동부지역 입영부대에 입영 판정검사를 실시합니다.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, 입영 후에 부대에 실시하는 신체검사를요, 병무청에서 미리 입영하기 전에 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가 조치나 이런 위험부담이 작을 수 있겠죠. 모집 계획을 보면요, 사단별로 지금 계획 인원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계획 인원 보시고요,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.